이 영상에는 클로바 더빙으로 제작한 AI voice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유전자 게놈의 염색체 구조를 비교해보면 인간과 침팬지는 1.5%의 차이를, 인간과 고릴라는 2.3%의 차이를 보이며 남자와 여자는 고작 0.1%의 차이가 있다고 합니다. 이처럼 인간과 침팬지, 고릴라, 남자, 여자의 DNA 구조의 차이는 매우 작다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실제로 보이는 침팬지와 고릴라, 남자, 그리고 여자의 차이는 실로 엄청납니다. 과거 어떤 기업에서 작은 차이가 명품을 만듭니다 라는 내용을 이야기한 것처럼 작은 차별화 포인트라도 어떻게 접근, 활용하느냐에 따라 차별화를 위한 강력한 무기가 될 수 있습니다. 오늘은 마케터라면 예외 없이 그리고 수없이 들어보았을 용어이자 브랜드 마케팅 현장에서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는 차별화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차별화와 관련된 책은 시중에 무수히 많이 존재하며 다들 좋은 내용들을 담고 있습니다. 다만 아쉽게도 대부분은 여러 가지 사례를 모아서 분류한 다음 차별화에는 어떤 종류가 있으며 그에 해당하는 사례는 어떤 것이 있다라는 내용의 나열이 주를 이룹니다. 브랜드 마케팅을 담당하는 실무자 입장에서는 다양한 사례를 접하는 것도 의미 있겠지만 그보다 차별화 전략 수립을 위해 어떻게 접근해야 하는지 일목요연하게 정리된 내용이 있다면 비즈니스 현장에서 도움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기에 이번 영상에서는 차별화 전략 수립을 위한 접근법과 대표 사례를 짜임새 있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별화의 핵심 포인트는 다른 브랜드와의 작은 차이를 두드러진 차이로 인식시켜 소비자로 하여금 우리의 브랜드는 다르다란 것을 각인시키는 것입니다. 다름이 없다면 소비자 입장에서는 굳이 우리 브랜드를 선택할지 다른 브랜드를 선택할지 고민하지 않습니다. 어떤 브랜드를 선택하더라도 아무런 문제가 없기 때문이죠. 브랜드 구루 케빈 레인 켈러는 소비자 중심의 브랜드 자산 구축을 주장하였으며 이는 다음과 같이 4단계로 구성됩니다. 제1단계는 브랜드 아이덴티티로 내가 누구인가. 제2단계는 brand meaning으로 나는 어떤 의미가 있는가. 제3단계는 brand response로 나에 대해 고객들은 어떻게 반응하는가. 제4단계는 brand relationship으로 고객과 어떤 관계를 형성하였는가입니다. 여기서 첫 번째 단계, 즉 브랜드 아이덴티티는 내가 누구인가를 정립하는 것으로 내가 다른 브랜드와 어떻게 근본적으로 차이가 있는가라는 것을 찾아서 또는 만들어서 적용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 브랜드가 다른 브랜드와 어떻게 근본적인 차이가 있는가는 결국 내가 누구인가를 규정하는 브랜드 아이덴티티나 브랜드 컨셉으로 활용될 것이고, 이는 소비자의 머릿속에 인식시키고자 하는 목표 포지셔닝의 방향을 제시합니다. 결국 브랜드 마케팅의 본질은 어떻게 나의 브랜드를 다른 브랜드와 달라 보이게 만들 것인가에 대한 치열한 고민과 명확한 해답을 찾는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브랜드 차별화는 구체적으로 어떻게 해야 할까요? 켈러로 다시 돌아가 보면 켈러는 강력한 브랜드의 조건 세 가지가 있다고 하였습니다. 브랜드 연상이 긍정적일 것, 브랜드 연상이 독특할 것, 브랜드 연상이 강력할 것입니다. 그렇다면 결국 POD 관점에서 브랜드의 차별점, 차별적인 컨셉을 초기에 구축하는 데 있어서도 favorable, unique, strong 관점을 도입할 수 있다고 보여집니다. 이를 종합하여 도출된 차별화 방법론 The-3를 소개합니다. 브랜드 마케팅의 차별화는 The-3라고 머릿속에 넣으신다면 브랜딩, 마케팅 실무에 있어 많은 도움이 될 것이라 확신합니다. 첫 번째 the는 the favorable입니다. The favorable은 문자 그대로 소비자가 선호할 수 있는 차별화를 의미합니다. 수박을 머릿속으로 떠올려 보라고 이야기한다면 보통 둥근 형태의 겉은 초록색이며 속은 빨간색을 띠고 까만 색깔의 씨가 있는 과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는 수박에 대해 우리가 갖고 있는 일종의 고정관념으로 볼 수도 있습니다. 이런 수박은 시원함과 달콤함을 선사하지만 한편으로는 까만색의 씨가 있어 먹기에 다소 불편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어떤 농부가 씨 없는 수박을 재배할 수 있다면 다른 수박과 다르게 보일 것이라 생각했고 결국 씨 없는 수박을 개발했습니다. 여기서 또 다른 농부는 이런 고민을 합니다. 좀 더 다른 수박을 만들 수는 없을까라고 말이죠. 농부는 차별화 지점을 수박의 형태에서 찾았습니다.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둥근 형태의 수박은 냉장 보관이 불편할 뿐 아니라 칼로 자를 때 위험합니다. 끝내 기존의 둥근 수박이 아닌 사각형 수박을 개발하고 시장에 출시합니다. 허무맹랑한 상상 속의 이야기 같겠지만 실제로 일본에서 사각 수박이 출시됐습니다. 가격도 일반 수박의 5배 정도로 비쌌지만 일본 현지에서 큰 인기를 누렸고 세계적으로 알려지며 일본의 명물이 되기도 했습니다. The favorable 차별화의 다른 사례를 살펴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은 높이뛰기 하면 어떤 이미지가 떠오르시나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선수들이 도움닫기 후 허리를 뒤집어 뛰는 이미지가 떠오를 겁니다. 바로 지금 보이는 그림과 같이 말이죠. 이런 자세를 배면뛰기라고 합니다. 다른 말로 하면 포스베리 flop이라고도 합니다. 어원을 살펴보면 딕 포스베리라는 높이뛰기 선수가 처음으로 그림과 같은 자세를 시도해서 이렇게 불리고 있습니다.
당시 그는 다이빙의 재주넘기 장면을 보고 이 아이디어를 착안해 뒤로 넘어보는 방식을 택했다고 합니다. 그 결과 인간의 한계였던 2m의 기록을 뛰어넘을 뿐 아니라 멕시코 올림픽에서 세계 신기록을 달성하며 금메달을 목에 걸었습니다. 포스베리의 배면뛰기 방식은 수십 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높이뛰기 자세의 표준으로 활용되고 있습니다. 즉, 높이뛰기의 패러다임을 완전히 바꾼 새로운 패러다임을 만든 대표적 사례로 볼 수 있습니다. The favorable 차별화는 앞의 사례에서 본 것처럼 일반적인 우리의 통념을 깨버립니다. 기존에 우리가 가지고 있던 고정관념을 넘어서는 아주 강력한 차별화 방법인 것이죠. 한마디로 the favorable 차별화는 익숙한 것과의 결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The 3의 두 번째는 the unique입니다. 단어의 뜻 그대로 독특한 차별화를 의미합니다. The unique는 the first, the distinct, the best 세 가지로 구분할 수 있으며 지금부터 하나씩 차근차근 살펴보겠습니다. The unique 차별화의 첫 번째, the first입니다. The first는 마케팅 불변의 법칙 중 리더십의 법칙, 더 좋기보다는 최초가 되는 편이 낫다라는 것과 일맥상통합니다. 달나라에 최초로 착륙한 사람은 누구일까요? 그럼 달나라에 세 번째로 착륙한 사람은? 한국의 초대 대통령은 누구일까요? 그럼 한국의 세 번째 대통령은? 에베레스트에 최초로 올라간 사람은 누구일까요? 그럼 두 번째로 올라간 사람은? 대부분의 사람은 최초에 대해서는 기억할 수 있지만 두 번째, 세 번째에 대해서는 거의 대답하지 못할 것입니다. 브랜드도 마찬가지입니다. 최초로 진입한 브랜드는 소비자들이 기억하지만 두 번째, 세 번째로 진입한 브랜드에 대해서는 잘 기억하지 못합니다. 그렇기에 the first는 차별화의 강력한 수단이 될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은 the first는 다시 the latest와 the original, the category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The latest는 소비자에게 최신의 가장 빠른 newness를 창출하여 소개하는 것이고, the original은 소비자의 마음속에 최초임을 인식시키는 것이며, the category는 자신이 최초가 아닐 경우에는 새로운 카테고리를 창출하여 최초가 되라는 것입니다. 먼저 the latest 관점부터 살펴보겠습니다. The latest에서 핵심은 시대의 변화를 읽고 이와 조응하는 브랜드를 출시하거나 브랜딩을 진행하는 것입니다. 결국 newness의 발견과 발견한 newness를 마케팅에 활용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자라라는 패스트 패션 브랜드는 the latest의 좋은 사례입니다.
옷장사는 생선 장사와 같다. 유행이 지난 옷은 이제 잡은 생선처럼 신선도가 떨어진다라는 아만시오 오르테가의 말처럼 자라는 트렌드의 변화를 가장 빠르게 캐치하여 아주 짧은 시간에 트렌디한 제품을 만들고 이를 소비자에게 제공하여 성공했습니다. 자라와 같이 가장 빠른 newness를 창출하고 소개하는 것, 이것이 the latest 관점의 차별화입니다. 다음으로는 the original입니다. The original은 단순히 오래되었다는, 즉 the oldest의 이야기도 포함되지만 그것보다는 원조라는 것을 이야기하거나 원조는 아닐지라도 대표성, 즉 representative가 있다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간장의 대표 브랜드 샘표, 소화제의 대표 브랜드 활명수, 식용유의 대표 브랜드 해표, 세 개 브랜드 모두 해당 카테고리에 대표성 이미지를 보유하고 있으며 이를 기반으로 차별성을 꾀하고 있습니다. 물론 대표성 이미지는 영원 불변하는 것은 아닙니다. 다만 한번 형성된 대표성 이미지는 매우 오랜 시간 존재할 수밖에 없습니다. 소비자의 마음속에 최초임을 인식시키는 것, the original이었습니다. 다음으로는 새로운 카테고리를 만들어 자신이 해당 카테고리에서 최초가 되는 방식입니다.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김치냉장고 브랜드 딤채가 대표적 사례입니다. 일반 냉장고와 김치냉장고의 냉각 방식이 얼마나 차이가 있는지 일반 소비자들은 잘 알지도 체감하지도 못합니다. 하지만 딤채는 일반 냉장고 카테고리가 아니라 김치냉장고라는 새로운 카테고리를 창출하였습니다. 이를 통해 새로운 카테고리의 최초의 브랜드로 대표성을 확보할 수 있었습니다. 딤채와 같이 세상에 없던 새로운 카테고리 제품을 만든다는 것은 정말 어려운 일입니다. 마케팅에서 the 카테고리 전략은 세상에 없던 새로운 개념의 제품이나 카테고리를 창조하는 것도 해당되지만 포지셔닝 관점에서 최초가 될 수 있는 새로운 영역을 개척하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이번에는 컴퓨터 카테고리의 사례를 살펴보겠습니다. 과거 최초의 컴퓨터라는 인식을 선점한 브랜드는 IBM이었습니다. 그렇다면 다른 컴퓨터 브랜드들은 IBM으로 인해 최초라는 이미지를 창출하지 못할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덱이란 브랜드는 컴퓨터 시장이 아닌 미니 컴퓨터 시장이라는 카테고리를 만들고 그 속에서 최초가 됐습니다. 자신이 최초가 될 수 있는 시장을 찾은 대표적 사례로 볼 수 있습니다. 이처럼 새로운 영역을 개척하게 되면 마케팅 활동도 매우 효과적으로 진행할 수 있습니다. 덱은 소비자들에게 왜 덱 미니 컴퓨터를 구매해야 하는가를 이야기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왜 미니 컴퓨터를 구매해야 하는가에 대해서만 이야기했습니다. 왜냐하면 소비자들이 미니 컴퓨터를 구매하는 것으로 의사결정을 내린다면 당연히 미니 컴퓨터 카테고리에서 최초인 덱을 선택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에게 익숙한 아이스크림 시장에서도 새로운 카테고리를 만들고 리더십을 획득한 브랜드가 존재합니다. 월드콘과 같은 콘 타입의 아이스크림, 누가바와 같은 바타입 아이스크림이 주를 이룬 아이스크림 시장에서 설레임은 치어팩 타입이라는 새로운 카테고리를 창조했습니다. 앞선 사례에서 볼 수 있듯이 새로운 브랜드를 개발하여 출시할 경우 우리 브랜드가 경쟁사 브랜드보다 어떤 점이 더 좋은가에 대해서 구구절절 설명하기보다는 어떤 점에서 최초인가를 말할 수 있어야 합니다. 소비자들은 무엇이 더 좋은가에 대해서 관심을 갖는 것이 아니라 무엇이 새로운가에 대해서 관심을 갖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어떤 점에서 최초인가를 말할 수 있다고 한다면 자연스럽게 해당 카테고리에서 가장 좋은 브랜드로 소비자들은 인식할 것입니다. The Unique 차별화의 두 번째, The Distinct입니다. The Distinct는 The Distinct Product, The Distinct Design, The Distinct Specialty, The Distinct Recall, The Distinct Manufacturing 5가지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먼저 The Distinct Product는 말 그대로 정말 독특한 제품을 만드는 것을 의미하기에 별도의 설명은 생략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The Distinct Design, 즉 독특한 디자인입니다. 우리 주변에도 흔히 볼 수 있는 브랜드, 바나나맛 우유의 항아리 모양 디자인이 대표적인 The Distinct Design입니다. 이 패키지는 특징적인 모양 이외에는 장점이 별로 없다고 합니다. 가운데가 불룩하여 사각팩보다 운반이 어려울 뿐 아니라 손으로 잡기에도 불편합니다. 또한 제작비도 더 많이 들고 입과 접촉하는 부분이 날카로워서 베일 염려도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바나나맛 우유하면 바로 항아리 모양을 생각할 정도로 해당 디자인은 상징적인 요소가 되었으며 특허 등록까지 한 상황입니다. 빙그레는 자신들이 보유한 The Distinct Design을 활용한 캠페인을 꾸준히 진행하고 있으며 아이코닉한 이미지를 지속 강화하며 차별화의 벽을 더 두텁게 쌓고 있습니다. 또 다른 예시로는 1921년 이탈리아에서 설립한 알레시가 있습니다. 알레시는 주방, 생활용품 브랜드로 세계적인 디자이너와 협업을 통해 유니크한 디자인의 제품을 생산하는 것으로 널리 알려져 있습니다. 알레시 제품의 디자인을 살펴보면 그림과 같이 일상에서 흔히 볼 수 있는 디자인을 창의적인 오브제로 재탄생시키고 있습니다. 일상을 예술로 바꾸는 엘리시의 디자인은 자신 브랜드만의 색을 명확히 하며 다른 브랜드와 차별화를 구축하고 있습니다.
The Distinct 디자인의 또 다른 사례로는 미국의 더치보이라는 페인트 회사를 뽑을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우리가 알고 있는 페인트는 철로 만들어진 캔 형태의 용기에 담겨 있습니다. 이를 사용하기 위해서는 일자 드라이버와 같은 것을 활용하여 개봉해야 하는 불편이 있을 뿐 아니라 한번 사용하고 난 후에 보관하기도 어렵습니다. 더치보이는 바로 이런 불편한 점을 개선한 디자인을 선보였습니다. 캔이 아니라 플라스틱 통을 활용하여 사용을 편리하게 했고 뚜껑도 돌리는 형식으로 만들었습니다. 또한 사각형 형태의 통을 활용하여 실제로 페인트를 칠할 때의 어려움을 해결해 주었습니다. 이런 용기 디자인은 출시 6개월 만에 3배의 매출을 발생시킨 경쟁 페인트 브랜드와 구분하는 독특하지만 강력한 디자인으로 볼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The Distinct Specialty입니다. 말 그대로 자신이 속한 비즈니스 분야에서 전문성을 확보하는 것입니다. 고어텍스는 아주 작은 구멍이 무수히 많게 뚫린 천입니다. 250만 분의 1mm의 수증기는 통과할 수 있지만 1mm의 빗방울은 통과하지 못합니다. 고어텍스의 독보적인 전문성으로 인해 대부분의 아웃도어 브랜드들은 고어텍스를 사용한 용품을 만들고 판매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음으로는 해당 분야의 전문 기업으로 인식되는 것, The Distinct Recall입니다. The Distinct Specialty가 있어서 소비자에게 오랫동안 인정받게 되면 The Distinct Recall을 보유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은 방제 전문회사 하면 어떤 기업이 떠오르나요? 아마 세스코일 것입니다. 다른 먹거리 회사 하면 기업하면 풀무원이 떠오르실 것이고 눌러붙지 않는 프라이팬 하면 테팔이 생각나실 겁니다. 이처럼 해당 분야에서 소비자들의 인식 속에서 가장 대표적인 기업이나 브랜드로 인식되는 것이 바로 The Distinct Recall입니다. The Distinct의 마지막은 바로 The Distinct Manufacturing입니다. The Distinct Manufacturing은 뜻 그대로 제품을 제작하는 방식이 독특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과거 백세주와 소주를 섞은 50세주라는 것이 인기를 끌었던 때가 있었습니다. 소비자들이 술집에 가서 대부분 50세주를 만들어 먹는 것이 워낙 이슈가 되다 보니 주류 회사에서 50세주를 시제품으로 만들어 출시했었습니다. 과연 결과는 어땠을까요? 결론부터 이야기하면 50세주는 대실패였습니다. 소비자들은 50세주를 만들어 먹는 과정을 즐겼던 것이지 50세주의 맛이나 먹는 행위 자체를 좋아하진 않았던 것입니다. 다음으로는 The Unique 차별화의 마지막인 The Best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The Best는 말 그대로 우리 브랜드가 최고라는 것을 활용하는 것으로 The Number One in Market, The Halo Effect, The Heritage를 활용하여 차별화하는 세 가지 방법으로 나뉩니다.
The best의 첫 번째 방법은 The number one in market으로 해당 시장 내에서 시장 점유율 1위를 달성하는 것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단서 중심적 사고를 하기 마련이며 리스크를 회피하는 경향을 보입니다. 단서 중심적 사고를 하는 이유는 첫째, 정보 처리 시 보통 자기 중심적 사고를 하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는 자기 고양성 때문입니다. 자신에게 이로운 정보는 더 중요하게 생각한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 사람들은 보통 인지적 구두쇠이기 때문에 단서 중심적 사고를 합니다. 사람들은 어떤 의사결정을 할 때 자신이 알고 있는 범위 내에서 바로 판단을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자신이 너무 스트레스를 받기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지 않는 범위 내에서 1차적인 판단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단서 중심적 사고를 하고 리스크를 회피하고 싶어 하기 때문에 시장 내 넘버원 브랜드에 대해서 우호적인 경향을 보이게 됩니다. 따라서 기업의 입장에서는 어떻게 해서든 넘버원 브랜드가 되어서 이를 충분히 활용하여 차별화를 시도해야 합니다. 지금 보고 계신 브랜드들은 모두 The number one in market이라는 자신의 포지션을 활용하여 브랜드 관리를 진행하고 있는 사례들입니다. 그런데 여기서도 중요한 한 가지가 있습니다. 자신이 모든 분야에서 넘버원일 수는 없습니다. 또한 전체 카테고리에서 넘버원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이럴 경우에는 우리 브랜드가 넘버원인 세분 시장을 찾아서 또는 우리 브랜드가 넘버원이 될 수 있는 시장을 발굴하여 차별화를 시도할 수 있습니다. 해커스 어학원처럼 특정 연령에서 넘버원이라는 것으로 차별화를 할 수 있으며 종근당처럼 우리의 위치를 인지도, 구입률, 추천의향 등 다양한 관점에서 바라본 후 특정 영역에서의 넘버원인 지위를 강조할 수도 있습니다. The best의 두 번째 방법은 The Halo Effect입니다. Halo effect는 후광 효과라는 의미로 나 자신이 아닌 내 주변에 있는 것을 활용하는 차별화 전략입니다. 만약 방문한 음식점에 유명인들의 사인이 걸려 있다면 어떤 생각을 하게 될까요? 유명인들이 자주 왔다 갔구나 라고 단순히 생각할 수도 있지만 아마 대부분의 사람들은 저렇게 유명한 사람들이 다녀간 걸 보니 맛도 좋겠다라고 생각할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후광 효과입니다. 후광 효과를 가장 잘 활용한 브랜드라 하면 단연 나이키가 뽑힐 것입니다. NBA의 간판 스타이자 판타스틱한 경기력을 매번 보여줬던 마이클 조던. 마이클 조던이 나이키를 신고 등장하는 광고가 오랫동안 계속되면서 소비자들은 나이키에 대해 우호적인, 긍정적인 연상을 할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유명인이나 전문가 등을 통해 신뢰성을 제공하고 모방 심리를 자극하는 차별화 전략, 이것이 바로 The Halo Effect입니다.
The best의 세 번째 방법은 The heritage입니다. Heritage는 국가와 사회의 유산이라는 의미로 이를 브랜드 마케팅 관점에서 해석하면 브랜드의 역사와 전통을 활용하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동관이라는 곰탕집을 잘 아실 겁니다. 약 80년 이상이 된 아주 오래된 곰탕 전문 브랜드입니다. 늘 사람들이 줄지어 기다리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아마 하동관의 헤리티지 때문일 것입니다. 하동관은 70년 전통의 곰탕 이야기라는 캐치프레이즈처럼 그들의 전통과 역사를 통해 다른 곰탕집과는 구분되는 차별화 지점을 만들고 있는 것입니다. 다음 사례는 다들 알고 계시는 브랜드 동화약품의 활명수입니다. 활명수는 1897년 9월에 출시하였으니 횟수로는 125년이 된 브랜드이자 아마 국내 최초의 브랜드일 것입니다. 활명수는 홈페이지를 통해 기원부터 지금까지의 히스토리를 상세히 설명하고 있을 뿐 아니라 여러 매체에서 헤리티지 관련한 히스토리를 스토리텔링 기법으로 잘 풀어내고 있습니다. 삼성제약의 가스명수, 광동제약의 가스원 등 경쟁 브랜드를 염두에 둔 경쟁 관점의 마케팅이 아닌 오로지 자신의 헤리티지를 활용하는 마케팅을 진행할 뿐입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할 차별화 방법은 The Strong입니다. The Strong은 단기적으로 한 번, 두 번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오래가는 지속 가능한 차별화를 의미합니다. 최근에 CSV, ESG 등 기업의 지속 가능 경영이 화제가 되고 있는데 the strong한 차별화도 같은 맥락으로 볼 수 있습니다. 좁은 의미의 차별화 관점이 아니라 회사 차원의 정책적인 방향으로 설정하는 것으로 이해하시면 됩니다. 일종의 회사의 운영 방향 성격이 강하다고 볼 수 있는 것이죠. 포르쉐 디자인 정책은 바꾸어라 그러나 바꾸지 마라로 유명합니다. 시대의 흐름에 맞추어 변화해야 하지만 포르쉐의 디자인적 본질은 변화하지 말자라는 의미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앱솔루트 보드카 슬로건은 결코 달라지지 않겠지만 늘 변화합니다라고 합니다. 이 역시 앱솔루트의 핵심은 유지하면서 항상 새로움을 추구하고 그것을 브랜드에 반영한다는 의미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정책적으로 차별화 이슈가 설정된다면 이 정책이 지속되는 한 브랜드 마케팅의 차별화를 위한 노력은 멈추지 않을 것입니다. 지금까지 차별화 구축 방법에 대해 소개드렸습니다. 내용을 다시 정리하면 360 컴퍼니의 브랜드 차별화 구축 방법은 켈러의 고객 중심의 브랜드 자산 수립 4단계에서부터 출발합니다. 내가 누구인가라는 것은 차별적인 컨셉을 도출하고 그 컨셉을 활용한 포지셔닝, 커뮤니케이션 전략을 도출하기 위한 밑바탕이 되는 것으로 매우 중요한 역할을 수행합니다.
켈러는 브랜드가 성공하기 위한 세 가지 조건을 이야기했는데 강력한 브랜드는 브랜드 연상 이미지 측면에서 strong해야 하고 favorable, unique해야 한다고 했습니다. 그렇기에 아이덴티티, 즉 내가 누구인가를 정립할 때 POD 측면에서 차별화 전략을 도출할 때부터 unique, favorable, strong하게 만든다고 하면 훨씬 더 좋을 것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한 측면에서 360 컴퍼니는 차별화 컨셉 도출 방법 자체를 the unique, the strong, the favorable한 세 가지 관점에서 접근하였으며 브랜드 마케팅에서 가장 많이 활용하는 the unique는 다시 the first, the distinct, the best 세 가지 관점에서 접근할 수 있고 the first, the distinct, the best 하위에 각각 3에서 6가지로 세분화하여 실무에서 접근하는 마케터 입장에서 매우 쉽게 이해하고 접근하기 용이한 내용으로 정리했습니다. 이 방법은 실제 프로젝트에서 활용하여 실용성을 확인하였으며 앞으로 여러 프로젝트에서 적용하여 지속적으로 업그레이드 시켜 나갈 것입니다. 물론 이론적 배경은 켈러의 모델을 실무적인 여러 사례와 사례의 구분 관련해서는 튀지 말고 차별화하라와 나음보다 다름이라는 책 및 기타 다양한 사례를 참고했습니다. 아무쪼록 차별화를 고민하는 모든 브랜드 담당자나 마케터에게 도움이 되기를 바라며 영상을 마칩니다. 감사합니다.